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이백육십삼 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첫 사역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저는 개척한 지 삼 년 정도 된 교회의 교육전도사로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는 아무래도 신생 교회이다 보니 전도의 비중을 많이 둔 교회였습니다. 때문에 주중이든 주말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항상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초등학교 앞 전도를 참 많이 나갔습니다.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당시에는 학교 시간에 맞추어 나가서 문 앞에 서 있다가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게 가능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주일에 교회에 나와보겠다고 약속한 친구가 있으면 핸드폰 번호까지 받아서 차량 운행표를 편성했습니다. 요즘에 학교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난리가 나겠죠. 어쨌든 초등학교 앞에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며 아이들에게 대화를 시도하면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아저씨, 교회는 뭐 하는 곳이에요? 그럼 저는 해맑은 표정으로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음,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야. 교회 오면 신나게 찬양도 드리고 재미있는 말씀도 들을 수 있어. 교회 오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어. 그 말을 듣고 한 친구가 저에게 이러더랍니다. 아저씨, 요즘 그렇게 하면 장사 안 돼요. 하도 황당해서 다음번엔 다르게 대답해야지 결심했습니다. 후에 또 어떤 친구가 아저씨, 교회는 뭐 하는 곳이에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음, 교회 오면 맛있는 피자, 떡볶이도 먹을 수 있고 닭강정도 준다? 좋겠지? 라고 기대에 찬 얼굴로 말해주었습니다. 그때 그 말을 들은 아이는 거기 뭐 분식집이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기가 막혀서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렸더니 목사님께서는 두 답변을 한 번에 합쳐서 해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후 누가 교회는 뭐 하는 곳이에요? 라고 물으면 그때마다 교회 오면 예배도 드리고 맛있는 간식도 먹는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때 간식 먹으러 호기심에 온 아이들이 지금 그 교회 청년들이 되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여러분에게 교회는 뭐 하는 곳입니까? 교회가 뭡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올 겁니다. 교회는 예배드리는 곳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교회는 작은 천국이다. 등 각자의 신앙 안에서 교회의 다양한 정의가 내려질 것입니다. 모두 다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잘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그 가운데서도 먼저 교회의 본질적인 정의를 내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한 밑바탕 위에 우리의 신앙 고백이 세워진다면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를 훨씬 더 올곧고 풍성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이며, 더 나아가 우리도 우리의 교회 생활도 더욱 깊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서 교회는 어떤 곳인지 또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그저 편지 서두에 형식적으로 들어가는 인사에 지나지 않으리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든 서신 첫머리에 이런 식으로 인사를 넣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당시의 상황을 살펴보게 된다면 바울의 이 인사말이 결코 가벼운 의도가 아니었음을 알게 될 겁니다. 아가야주의 수도 고린도는 당시 약 육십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던 대도시였습니다. 항구 도시였던 고린도는 지중해 연안 국가들의 해상교통 및 무역의 중심지였기에 상업적으로 상당히 발달된 도시였습니다. 한창 번화했을 때는 한 번에 이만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야외극장에서 고대 운동 경기들이 치러지기도 했었답니다. 허나 화려한 만큼 반드시 그 명암이 존재했었는데 온갖 우상이 지천으로 널려던 곳이 또한 이 고린도였습니다. 해상업이 발달한 동네들이 그러하듯 안전한 항해와 풍요를 위해 각 나라 민족의 우상들, 가령 헬라, 애굽, 시리아, 가나안, 아시아 등의 우상들이 즐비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에는 대략 천 명 정도의 여사제가 있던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는데, 이 아프로디테 여신을 숭배하는 이들로 말미암아 지역 도시에 추악한 음행의 문화가 퍼져 있었습니다. 당시 그리스어로 고린도화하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 말의 의미가 아프로디테 여신의 숭배자들처럼 음란하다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 교인 중에도 이에 영향을 받아서 아버지의 첩을 취했던 사실이 밝혀져서 바울이 그를 내쫓으라고 꾸짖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회문화적 환경에서 교회라도 중심을 잘 잡았어야 했지만 사실 고린도 교회도 그리 온전치는 못하였습니다. 신약에서 가장 말도 많고 탈도 많던 교회를 뽑으라 한다면 모두가 입을 모아 고린도 교회라고 할 겁니다. 존 칼빈은 자신의 주석에서 당시 고린도 도시의 사치와 오만, 허영, 환락, 탐욕, 이기심이 교회 깊숙이 침투해 왔고 때문에 교회에 필요한 순수한 기강들이 이미 무너져 있었음을 밝힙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지역의 문제를 익히 알고 있었지만 교회마저 세상적인 타락의 오염이 되어가는 것을 안타까워하였습니다. 때문에 교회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지적과 또한 이들이 궁금해했던 사안들에 대해 답변하기 위해 붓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그가 인사말 중 이 절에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게 라는 역설적인 표현을 사용한 것은 결코 가볍게 쓴 것이 아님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편지를 받는 원독자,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자신들이 속해 있던 고린도 교회가 세상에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교회임을 자각하도록 의도한 겁니다. 바울은 구체적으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기억해야 할 교회로서의 자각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본문 이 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오늘은 이 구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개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노라 이렇게 인사할 때 그 고린도 교회를 다양한 표현으로 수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교회를 수식하는 말들이 뭐뭐 받은 자들, 뭐뭐 하는 자들 이런 식으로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정의를 지역이나 건물과 같은 물리적인 장소에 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즉 공동체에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공동체로 정의하였습니다. 교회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흔히 천안중앙교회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아마 대부분 아름다운 우리 교회의 전경과 건물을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하지만 건물 자체가 곧 교회의 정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교회의 정의는 이 건물에 모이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란 단어는 분명 교회 건물과 장소의 의미를 포괄하는 것도 맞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들의 모임, 즉 공동체라는 겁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말하는 교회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신자들의 공동체이다. 미국의 기독교 작가 필립 얀시가 쓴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란 책에서도 교회를 또한 이렇게 정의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새로운 공동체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명확하게 기억합시다. 천안중앙교회가 무엇입니까? 이 건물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곧 천안중앙교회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바로 우리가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몸의 지체 각 부분이 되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메커니즘은 꼭 교회 건물에 모여있을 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한다면 구역 모임도 기관 부서 모임도 혹은 건물 밖에서 가지는 친교의 모임도 교회의 연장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 기초적인 정의를 먼저 이해하고 오늘 말씀을 읽으면 교회에 대하여 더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절 말씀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수식하는 문장들을 조금 정리해보자면 교회를 총 세 가지의 표현으로 정의하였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이들이다. 두 번째, 교회는 성도라 부르심 받은 자들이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의 정의에 각각 주목하여 교회란 무엇이며 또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귀한 깨달음과 은혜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공동체입니다. 먼저 교회의 본질에 대한 정의입니다. 바울이 표현한 거룩하여진이란 단어는 헬라어 하기아조를 번역한 말인데 주석가 바클레이는 이 단어의 쓰임새를 아래와 같이 설명합니다. 거룩해진다는 동사는 하나의 장소를 특별히 하나님을 위해 설정하는 것, 또 거기서 희생제물을 바침으로써 그 장소를 구별되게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단어가 교회에 쓰일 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임을 표현한다. 교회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별된 공동체입니다. 그러한 구별은 하나님 앞에서의 구별이며 동시에 세상적인 공동체와의 구별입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점은 교회더러 아예 세상과 동떨어지라는 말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세속적이며 역기능적인 가치들을 교회에서 똑같이 적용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사랑과 용서, 선행과 헌신, 따스함과 평안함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재현해내려 노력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머금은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 표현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던 문제들을 돌아보았을 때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모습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당장에 고린도 교회에 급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당파 분쟁이었습니다. 바울은 인사말 직후에 곧바로 교회의 갈등 문제에 대하여 조심스럽게 언급합니다. 일 장 십일 절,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분열에 이를 정도는 아니었으나 심각한 견해 차이로 갈등 관계에 놓여있는 네 분파가 있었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고 그리스도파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견해 차이란 신학적인 견해의 차이가 아니라 누구를 더 따르느냐, 요즘 말로 바꿔서 누구의 라인이냐의 차이였습니다. 어쨌든 교회 안에서 일어나면 안 될 일이었죠. 바울은 이를 지적하며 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쉬운 훈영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세상에 속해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여러분 안에 있으니 이것이 바로 세상에 속한 것이고 세상 사람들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까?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교회에서 세상과 별반 다를 것 없는 갈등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에 바울은 가슴을 치며 호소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거룩해진 공동체임을 자각한다면 우리 역시 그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얼마 전 고인이 되신 시대의 지성 이어령 박사의 책 짧은 이야기 긴 생각에서 발췌한 한 이야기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다녀온 한 사람이 그곳의 모습을 표현하던 가운데 식사의 장면을 소개하였습니다. 지옥에서의 식사 장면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다고 합니다. 모두 일 미터 길이의 젓가락을 사용하는데 긴 젓가락을 사용해 음식을 집어먹자니 너무 길어서 제대로 먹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다른 사람의 젓가락에 있는 음식을 뺏어 먹으려 하니 그것이 입을 찌르고 눈을 찔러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반면 천국의 식사 장면은 참으로 고결하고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일 미터 길이의 젓가락을 똑같이 사용했지만 이들은 그 긴 젓가락으로 음식을 집어 서로에게 먹여주었고 여러 사람, 여러 사람과 감사의 인사를 나누며 음식이 얼마나 맛있는지 등의 대화를, 대화를 화기애애하게 나누고 있더랍니다. 같은 젓가락으로 같은 식사를 했지만 천국과 지옥 둘 사이의 모습은 확연히 구별되었습니다. 천국의 미리 보기가 되어야 할 교회도 역시나 이러한 구별됨이 필요하겠죠. 찰스 스펄전 목사는 자신의 책에서 지금 이 순간 세상이 교회에 너무나 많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라며 탄식하였습니다. 교회는 이미 거룩한 공동체이며 또한 계속해서 거룩을 유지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쫓는 별반 다를 것 없는 공동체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는 거룩한 공동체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두가 이를 늘 인지하고 힘써 노력하여 하나님께 칭찬받고 이웃에게 본이 되는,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내는 구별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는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이들의 공동체입니다. 이번에는 교회를 이루는 성도, 바로 우리들의 존재적인 정의입니다. 성도는 헬라어 하기아, 하기오스를 번역한 말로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을 목적으로 봉헌된 물건 또는 사람을 일컬을 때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려진 것, 성도의 의미는 거기서부터 출발합니다. 교회를 이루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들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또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이미 거룩하며 그 거룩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하듯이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도 부르심 앞에서 이미 거룩한 존재들이나 마찬가지로 그 거룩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은 이에 책임감을 가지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그 어디에서나 구별된 모습, 하나님 앞에 선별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부단히 애써야 합니다. 고린도의 지역 문화와 사회적 분위기가 어떠하였든지 간에 고린도 교회를 이루는 성도로서 그 위치와 역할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을 바울은 엄히 가르쳤습니다. 그는 오 장 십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지금, 제가 지금 어울리지 말라고 쓴 것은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면서 음행하거나 탐욕이 있거나 우상을 숭배하거나 남을 모함하거나 술에 젖어 살거나 약탈하거나 한다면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과는 음식도 같이 먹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것은 그저 교회에 왔을 때 잠깐 쓸 수 있는 가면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겁니다. 얼마 전 저녁 늦게 치킨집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작은 가게였고 비좁은 공간에 작지 않은 사이즈의 원형 테이블들이 놓여 있어서 옆 테이블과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하였던 곳이었습니다. 제가 들어갔을 땐 딱 한 자리가 남아 있었는데 저희 테이블 옆에는 오십 대 중후반 정도로 보이시는 남성 한 분과 여성 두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큰 컵 가득 생맥주에 치킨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 테이블 쪽에 붙어 앉아서 치킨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너무 가까워서 그런지 옆 테이블에서 대화를 나누시는데 일부러 들으려 했던 것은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 듣게 되었습니다. 대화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남성분이 말하였습니다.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군요, 권사님. 그러자 여성분이 답하셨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참 어렵네요, 장로님.
그때 나머지 한 여성분이 힘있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자, 교회 이야기는 잠시 잊고 건배합시다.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적어도 아, 옆 테이블에 차라리 내가 앉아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술을 드시는 것을 정죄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공개적인 자리에서 구분되지 못함을 말하려 한 것입니다. 디엘 무디 목사의 말입니다. 백 명 중 한 명은 성경을 읽을 것이고 다른 구십구 명은 기독교인을 읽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의 대다수는 기독교인, 곧 성도를 보고 알아간다는 말입니다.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교회를 우리, 이루는 우리 개개인의 존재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혹은 우리의 발길이 닿는 모든 곳에서 어디에서든지 성도인 우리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결단하실 때 우리가 곧 교회임을 잊지 마시고 세상 가운데서도 교회로서 구별되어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앞에 두 정의와는 다르게 세 번째 정의는 능동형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여진 공동체이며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의 공동체이지만 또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본질과 교회를 이루는 성도의 본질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교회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동체의 응집은 늘 어떠한 공통의 목표를 둠으로 시작됩니다. 목표는 공동체의 성격과 색깔을 만들어냅니다. 공동체 일원 개개인의 신념을 형성해 줍니다. 올바른 목표를 가진 공동체는 건강하게 움직이지만 흐릿하거나 잘못된 목표를 가진 공동체는 늘 엇나가기 마련입니다. 바울은 교회 공동체의 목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해석을 하기에 따라 예배를 의미하기도 하고 기도와 구원의 호소를 의미하기도 하며 더 나아가 그 이름을 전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이든 명확한 것 한 가지는 교회의 모든 목적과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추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방언의 은사에 대하여 유일하게 가르치고 있는 본문이 고린도전서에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방언을 하는 방법이나 방언에 대한 예찬이 아니라 언뜻 보면 방언을 자제시키는 분위기의 어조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시면 방언과 예언을 대치시키며 마치 은사 가운데 방언보다 예언이 더 가치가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사 장 오 절입니다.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느니라.
방언도 좋지만 예언을 해라. 방언은 교회에 덕이 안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합니다. 우선 오해를 풀기 위해 먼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쓰인 예언과 방언이란 단어들을 조금 더 심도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 칼빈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예언을 지도적 위치의 은사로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으며, 바클레이는 자신의 주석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예언을 진리를 말함, 앞장서 말함, 말씀을 전하고 가르침 혹은 설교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알고 있던 앞날을 예견함, 나중일을 미리 말함의 의미와는 전혀 다른 맥락에서 이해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방언 기도의 의미를 물론 포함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처럼 기도하는 가운데 방언으로 기도하는 느낌보다는 회중들 가운데에서 방언으로 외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이 더 시대적으로 적절합니다. 당시 초대교회에서 방언은 모두가 부러워하고 사모했던 은사였습니다. 주로 예배 중에 갑작스런 황홀 혹은 열광에 빠져서 신령한 언어로 외치는 행태가 방언의 보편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분명 성령의 은사이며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의 언어임은 확실하지만, 문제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을 다른 교인들 앞에서 보여주는 것을 즐기며 우월함을 느끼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으로 변질되어 버리곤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현상을 바라보며 교회 공동체의 참된 목적을 이들이 알기 원했습니다. 교회는 자신을 드러내는 곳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만이 드러나야 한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결코 방언의 은사를 무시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은사를 드러내려는 모습을 배제해야 함을 강조한 겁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에 더 비중을 두어야 하는 것을 권면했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을 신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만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 있게 하십시오. 교회 공동체의 올바른 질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아야 함이 참된 질서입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교회는 늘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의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우리는 예수를 사랑하고 그분만 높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존재 목적을 잃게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목적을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아야 하고 예수님의 이름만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만일 그러한 것들이 사람에게 치중되거나 공동체 혹은 건물로 옮겨진다면 그 공동체는 방향성을 반드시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교회를 이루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늘 인지하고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교회의 참된 목적과 방향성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우리 천안중앙교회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이 온 땅 위에 더욱 높임을 받으실 것이며 교회가 더욱 아름답고 든든하게 서 나갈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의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손경민 목사님의 우리가 교회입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 생각하시면서 찬양의 가사를 우리의 고백과 결단으로 드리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주의 부름 받은 성도입니다. 어두운 세상 중에 빛으로 부르셨네. 우리는 주님의 성도입니다. 우린 주의 자녀입니다. 우린 주의 자녀입니다. 세상 속에서나 가정에서도 우리는 변함없이 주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예배합니다. 어떤 환경이나 상황 속에도 우리는 변함없이 주를 예배합니다. 우리는 주님만 예배합니다. 교회가 희망입니다. 어두운 세상 속의 희망입니다. 십자가 복음만이 세상을 살립니다. 교회가 이 땅의 희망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함께 모일 때나 흩어질 때도 우리는 예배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우리는 예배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우리가 이 땅의 희망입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교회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늘 기억하며 행하게 하시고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천안중앙교회를 통하여 더 큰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